응, 멋낸다, 멋낸다.
응?
멋부린다. 멋부리는 중.
어딘다고 알아볼 수도 있잖아.
다녀올게요.
다녀올게요.
토리코로루라는 데를 갑니다. 항상 지나가면서 보기만 했었는데 한번 가보려고 해요. 여보, 점점 부어요.
응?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점점 붓는 것 같은데. 여보, 괜찮은 거지 우리?
나도 부은 것 같다. 긴자에 있는 동안은 우리 몸무게 걱정은 하지 말자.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
<laughs>
<laughs> 왼쪽으로 틀면은 번화가야?
응?
왼쪽으로 틀면 번화가야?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긴자 6가 나와. 긴자 6 서문.
정말 길을 모르겠어요. 진짜 이렇게 못 외울 수 있나? 인간 내비 종띠르끈한테 의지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호호호. 아, 여기네.
이렇게 생겼어. 기다리고 있어요. 모닝 메뉴를 시킬 거야. 모닝 세트, 토스트 세트 이렇게 시키면 되겠다. 그지?
어.
제 쪽이 자리가 예뻐서 제가 카메라를 켰어요. 아이고, 사람이 나오네. 종띠르끈 쪽은 뒤에 사람이 너무 보여가지고 여기가 너무 예쁜데 이렇게 생겼어요. 안 보이죠? 잘 모르겠죠?
<laughs>
인플루언서의 삶은 어렵죠? 인플루언서가 아니기에. 이쪽도 보여드리고 싶어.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몰라지? <laughs> 난 너무 어려워. 이거 촬영해도 되냐고 여쭤봤더니 촬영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옛날 중세시대에 온 것 같아.
그지? 음악이랑.
일본 웨이트레스들이 다 그 정장 같은 옷들 입고 있어.
응.
그 넥타이 매고.
아,
응.
와, 맛있겠다. 내가 더 큰 거네. 바꿀게요, 뭐. 이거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은데 요거 좀 더, 요건 야채들이 들었고, 요건 야채 안 들어간 거고.
샐러드가 들어가. 아, 8시부터 열어. 그래서 아침 메뉴를 먹을 수 있다.
브런치네, 브런치.
응.
딸기잼.
알았어요. 사치엔 시대모. 와. 오. 얼음이 돈다, 빙글빙글.
재밌네. 재밌어.
<laughs> 이 커피가 그렇게 맛있대. 내가 먹어보겠어요, 커피를.
음료 또 딴 거 시킨 거 있어?
또 뜨거운 커피.
뜨거운 커피.
와.
예, 뭐?
<laughs> 와.
<laughs>
우와.
거품을 겁내 내는데.
와, 오. 우와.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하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래서,
되게 친절하다, 여기. 여보.
카푸치노네?
어.
카푸치노. <laughs>
왜?
달고나 커피.
그래?
응.
지금 종띠르끈이랑 나만 보이니까 내일 택시 타고 신주쿠로 갑시다.
좋았어, 신주쿠.
여보, 어제랑 다른 사람이 있어요. 그래도 신주쿠 왔으니 이세탄 들어가서 한번 구경하고 나올게요.
이세탄. 이세탄이 큰 쇼핑몰이야.
구경만 할게, 구경만. 쇼핑 좋아하는 종띠를리. 신발 겟. <laughs> 신주쿠. 지금 종띠르끈이 속이 쓰리다고 해서
속쓰림 일본어로 뭐야?
속쓰림 아까 뭐였지? 아, 문에 아, 뭐였더라? 문에 아찌?
그래? 내가 진짜
문에 문에 아키! 문에 야키? 문에 야쿠. 어, 깜짝이야. 약을 먹고 다시 움직이는 종띠르끈. <laughs> 먹고 살라고. <laughs>
살라고. 위산이 많이 나온다고 하면서 또 우동을 먹으러 가.
아프지 마. <laughs> 신주쿠. 날씨 너무 좋아요, 뭐.
이건 저기 마치 베를린에 온 느낌이야.
베를린 가봤어요?
안 가봤지?
<laughs>
가자.
가자.
베를린 거리를 walk around 해보자.
아, 기세남. 인생을 기세로 사는 남자. <laughs> 부러워. 나 여기 기억나. 익숙한 길이 나오기 시작했어, 이제. 나 어딘 줄 알아.
여기 왔던 데야, 빠삐가 먹었던 우동집이야?
이거 세 번째 줄이다.
여기야?
조금만 기다립시다.
여기 왔어요. 진로쿠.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메뉴판이에요. 한국어 메뉴판이 있어서 편해요. 항상 이렇게 계절 한정 메뉴도 있어요. 시켜본 적은 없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먹고 싶어서 왔어요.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처음으로 빠자리 앉았는데 빠자리도 좋은 것 같아요. 종띠르끈이 맛있어야 될 텐데 궁금하다.
아, 요건가? 요게 그 말로만 듣던 각도를 찾았다.
이거는 텐기로, 이거는 붓카케인데 내가 진짜 좋아해. 이거 여기다가 붓고 파랑 생강 조금만 넣어요, 여보. 이거는 여기에 찍어 먹는 거니까 얘를 다 붓고
아, 이거 여기다 그냥 한 번에 부어?
한 번에 부어. 튀김 골고루 먹으려고 따로 이렇게 시킨 거야. 그리고 파를, 얘는 파를 많이 안 주더라고요. 파 넣고 생강은 진짜 조금. 옛날에 생강 많이 넣었다가 생강 맛밖에 안 나가지고 생강을 조금 넣고 먹으면 돼요. 이거 맛있어라 제발. 여보 이거 봐. 너무 맛있겠다.
아니, 이거 면을 이렇게 예쁘게 면치기 해놓은 게 너무 예쁘다.
그지?
응.
여기에 받쳐 먹어야 돼. 어때? 너무 맛있지?
우와, 이거 추가 안 돼?
추가해도 되지?
너무 맛있다.
<laughs> 나는 이걸 좋아해, 연근. 이거 연근튀김 진짜 맛있어요. 여보, 붓카케도 먹어봐.
네.
이건
먹어봐야지.
짜자. 맛있지?
맛이 묘하게 다르네.
그지? 난 얘가 더 맛있어. 솔직히 붓카케가 1등이야.
맛있었다.
진짜 맛있었다, 그지? 뿌듯하다. 여보, 그래서 맛으로 따지면
그리고 여기는 현금 결제, 현금 결제, 카드 안 받아. 맛으로 따지면? 나 거기보다 맛있었던 것 같아.
그래?
오히려 기다린 게 없어서 그랬는지 맛있었고, 뭐 흘리고 다니네.
좋다. 여기 계속 뭐 흘리고 안 맞네. 음식은 맛있는데 저 사람이 나 기억할까 봐 걱정돼요. 자꾸 사고 쳐서.
좋았어. 빠삐는 기억 못해도 나를 기억할 것 같아. 왜냐면 나는 임팩 있게 생겼잖아.
<laughs>
아무튼 여기는 튀김을 먹어야 돼요, 내 사람들.
그지?
그리고 저기 뭐지, 계란 튀김이 맛있네요. 반숙 계란.
저쪽으로 나가서 택시를 잡고 저기 하라주쿠역으로 갈 거예요. 거기서부터 걷기 시작.
하라주쿠.
오늘 2만보다 너무 부족해 지금.
하리바스.
入ります. 되게 잘한다. 入ります.
하리바스.
좀 힘을 빼야 되는구나.
그럼 앞에를 강조해서 하리바스.
<laughs> 아, 진짜 세다. 왔다.
하라주쿠역.
하라주쿠 왔다. 우와, 너무 좋아. 날씨 너무 좋아. 엄청 더울 때 왔다가 날씨 좋을 때 오니까 너무 좋다.
여기 이런 데 가면은 저기 골목골목마다 그 작은 가게들을 볼 만한 재미가 있어요.
맞아.
거기에서 은목걸이 같은 거 사려고 했는데 깜짝 놀랐어. 엄청 비싸가지고.
아, 그래? 왜 비싸냐? 하라주쿠에 왔어요. 여보, 우리 여기 나와. <laughs> 굉장히 기괴하게 나온다.
엄마.
사람 너무 많아, 여보. 어떻게 된 거지? 아?
여행객들은 다 하라주쿠 오나봐.
근데 하라주쿠 진짜
여행객들 다 하라주쿠에 오나봐. 여기서
줄이 길어. 하라주쿠 하면 크레페 먹어야지.
겁내 주서는데?
아, 오늘은 못 먹어.
빠삐 배불러서 못 먹잖아.
<laughs> 배불러. 그리고 하라주쿠 이 길을 걷고 싶은데 여기 오잖아? 빨리 벗어나고 싶어요.
빠삐 내 팔짱 끼고 있어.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
온이 지금 너무 뜨고 있어?
여보가 우리 아빠 사줬잖아.
그러니까 뭐
10년 앞서 봤어, 여보가. 10년까지는 아니겠다.
그래, 몇 년이지.
<laughs>
운동화 한 켤레 사드려야 되는데 아버지 거. 안 사드리면은 계속 그것만 신으셔도 안 돼.
이마트.
이번에 가서 사드려야겠다.
여보가 사주면 여보가 사준 신발만 신어요.
내가 가서 또 사드려야겠다.
<laughs>
안경도 새로 맞춰드려야 되는데.
아빠? 아빠?
오래됐어. 또 도수 변했을 거야.
어?
근데 쓰는 거야. 내가 돋보기 써봐서 알아.
<laughs>
여기 물건 별로 없을 수도 있어.
야, 공기밖에 없는 게 아니고 사람이 너무 많다.
이 정도로 만든 적 한 번도 없었는데.
그러니까 일단 가보자. 야상이 다시 유행인가?
맨날 야상 입었는데 우리 빠삐.
맞아, 야상 좋아했어. 저기가 이제 새로 생긴대. 여보 따로 나 따로 갔다 온 거야.
빠삐도 따로 갔고 나도 따로 갔는데 나는 아들이랑 갔지.
<laughs> 저쪽은 오모테산도예요.
종띠르끈을 따라가 봅니다. 이쪽 골목으로는 들어가 본 적이 없는데. 뭔가 예쁜 게 많을 것 같아. 기대돼.
여기 맛집 있어.
아, 그래? 여보.
줄 진짜 오지게 서야 돼. 하면 맛있어.
<laughs> 대박.
신라면이야, 신라면.
그러네. 우와, 여기 신세계 뭐를 발견했어요.
응.
너무 맵지 않나? 나도 신라면 매운데.
아니, 내가 빠삐랑 같이 그 밥 먹자고 했던 데 있잖아. 그 돈까스, 그 함박 스테이크가 이 골목에 있어.
아, 함박 스테이크.
이쪽 뒷골목.
와, 여보. 근데 저번에 한 번 왔는데 이 골목을 다 외웠다고? 여보.
어?
여보는 머릿속에 내비가 있나 봐요. 여보, 길까지 잘하니까 이제 여보가 다 해.
아니야, 바비.
<laughs> 이제 여보가 다 해. 여보 못하는 거 없으니까.
아니야, 바비가 해.
<laughs> 바비가 하래. 여보가 할 수 있잖아.
난 길까지만 안내해줄게.
<laughs>
길 따라가가지고 절로 가면은 그냥 저기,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거기 가면 이제 신주쿠 나와.
오, 시부야?
아, 시부야 나와.
대신 종띠르크는 지명을 잘 모르지.
맞아. 머릿속에 이건 있는데,
<laughs>
지명이 기억이 안 나. 난 그래서 이 길 가면 꼭 이 길 돌아다니면 그 이태원 뒷골목 생각나.
그러게, 진짜. 약간 그런 느낌이다.
어?
캣스트릿에 저거 생겼나 봐요.
그렇네. 온
그때는 내가 브랜드에 관심이 없어서 몰랐나?
가서 사. 줄 서 있는 것 같은데? 카페에 줄 서야 돼. 카페에 오지게 줄 서야 되는데?
안 될 것 같다. 여보,
오! 저 정도가 아니네.
여보. 이거 사려고 여기 왔는데
온이 이렇게 인기가 많아질 줄 몰랐다. 이게 줄이 엄청나게 많이 서 있어가지고 여기서는 내가 봤을 때 살려면은 쉽지 않을.
커피 마시러 갈 거예요.
그래, 일단 커피 마시러 가자.
제가
라떼 정말 맛있는 집이 있어요.
올해 한 10번 정도 온 곳인데요.
아, 요거 바로 뒷골목에 그것도 있어요. 룰루레몬.
맞다. 여보 다 알아. 여보 모르는 거 없어. 아, 여기다.
이리 와, 이리 와. 아, 이리 와.
<laughs> 괜찮아 됐는데요?
아, 잘 됐어.
나는 얼굴을 기억 못하는데 종띠르끈이 다 새로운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다 새로운 사람인데 저기 그 모자 쓴 여성분만 여기 제일 선배 같아요, 지금.
아.
밀크, 아이스 밀크.
<laughs>
먹자.
한가롭다. 한가롭게 가서 시부야의 복잡한 교차로를 지나 인형 뽑기 해야지. <laughs>
완벽한 계획이다.
완벽하다. 종띠르끈이 커피숍에서 제가 졸 뻔했는데 구해줬어요. 여기가 미야시타 파크입니다. 미야시타 파크 위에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노는 것 같아요. 진짜로 나 인형 뽑기 시켜줄 거지?
아싸! 인형 뽑기만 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인형을 뽑아주도록 하겠다.
오, 인형 몇 개 뽑을 거야?
100개!
여기서 시아랑 많이 땄어요. 인형 뽑기다.
100개! 가자.
시작하지.
펌킨,
어려울 것 같아. 펌킨 인기 많다. 제발.
펌킨, 펌킨, 100개!
<laughs> 제발.
펌킨, 펌킨,
뽑았다! 여보! 여보!
펌킨, <laughs> 이건 땄으니까 다른 데로 가자. Pumpkin,
제발.
pumpkin,
됐다!
pumpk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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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mpkin.
제발, 제발, 제발. 아! <laughs> 오, 대박. 대박이다, 대박.
채집통에다 집어넣자.
<laughs> 채집통이다, 채집통. <laughs> 표정 봐. 어? 저 사람, 여보, 저 사람은 저거.
나보다 큰 걸 봐.
<laughs> 인형 뽑기 고수들 왜 이렇게 많아? 아, 자기도 부러웠다, 저러고 다니는 거.
그러게 말이야.
<laughs> 자기도 부러워서 똑같이 따라한다. 시부야의 교차로입니다.
맞아.
진짜 사람들 많다. 오, 여기 오니까 그래도 한국 사람들 많다.
맞아.
두 번째 가게. 이번에는 해낼 테다. 여보는 잘 따는데.
아, 무슨 소리야. 빠삐, 마지막에 아주 하이라이트였어.
하나 땄어, 하나 땄어. 오락실 부자 만들어주고 가는 거예요.
좋았어.
오락실 부자 만들어주기.
결국 승리자는 오락실이야.
가차샵 가도 돼요?
뭐?
여보, 저쪽 가차 있어. 내가 한 번에 찾았어.
또 가짜가 또 있어? 애들로 돌아가는 것 같구만. 아, 여기.
알지? 종띠르끈이 나한테 2만 원이나 줬어. 보여줘야 돼. 나 여기서 뭐 뽑고 싶냐면
뭐 뽑고 싶어? 이거? 여기에 지금 가짜 몇 개 없다.
얘 뽑을 거야.
예?
어.
좋았어. 자, 넣어봐.
얘 나올 거야.
백조의 분홍이. 나올 것인가? 나올 것인가? 백조의 분홍이는 과연? 오, 백조의 분홍이! 한 방에 뽑았어, 바비.
인생이 점점 재밌어지고 있어요.
좋았어. 빠삐, 진짜 놀라는 거 보였어.
지금 로프트에 가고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모마에 왔어요. 로프트에 모마가 아주 조금 있습니다. 시연이가 좋아하는 쿠사마 야요이. 역시 주방용품 좋아하는 종때를리.
오.
<laughs> 계속 본다. 집에 타이머 100개 있지 않아요?
아, 타이머, 이게 귀엽잖아. 이유가 있나? 이쁘면 쓰는 거지. 어머, 이런 것도 귀엽네. 쌀 쓸 때 하는 거.
오, 신기하다.
이거 말고 그냥 저거 뭐야, 그 거품기 쓰는 사람도 많잖아. 이렇게 귀여운 거 봐, 바비. 이런 거 만두 찌면 딱 좋겠다, 얘.
우와, 여보. 이거 효과 있나?
시연이 아빠 배고.
이런 거?
아, 하체 이거?
응.
나도 이거 갖고 있었, 써봤는데, 여기에 다 껴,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별로. 아, 이거 전자레인지용이다, 이거.
왜? 설마.
진짜로. 와, 비싸다. 12만원.
되게 얇아서 예쁘다.
이 컵이 12만원이야. 아빠 여기 재밌어.
<laughs> 여보가 좋아할 줄 알았어.
요런 컵 갖고 싶어?
아니? 요거랑, 그리고 요거.
아, 요것도 예쁘지. 요거,
자, 저기다 맥주 마시면 장난 아니겠죠?
여기다 맥주 진짜 너무 예쁘겠다. 여기다 담아주는 건가?
어.
나 이거 사면 돼.
응.
이거.
오.
조심해서 빼고.
오.
빠삐, 이것도 이쁘지 않아?
그것도 예뻐.
자신 있어, 근데?
자신은 없어요. 지금 집에 있는 얇은 것들도 좀 자신 없는데 너무 예쁘니까. 우리 집 컵. 너무 예뻐. 뿌듯하다. 너무 예뻐서. 그냥 눈에 띈다.
너무 예쁘지?
어. 너무 예뻐.
아우, 욕심 좀 그만 내야 되는데. 젓가락. 와. 와, 젓가락, 와.
우리 집 거다.
여기 있다.
아까워서 살살 쓰는. <laughs> 너무 예뻐서.
마루나,
진짜 고급스럽다. 다르다, 여보. 앞치마에도 철학이 있다.
X자로 딱 걸어야지, 이쁘지? 어때?
<laughs> 귀여워.
나 지금 상당히 진지해, 빠삐.
<laughs> 지금 여기서 진짜 한 2시간 있겠어요, 여보.
2시간이 아니라 지금 면세 된다고 빨리 오라 그러는데 지금 부담돼, 지금. 빨리. 너무 서두르게 하는 것 같아서.
<laughs> 부담된대. 여보 너무 웃겨.
응?
여보 내가 옷 이거 <laughs> 사고 싶다고 했을 때 여보가 안 산다고 했잖아요. 근데 실물 보니까
주방용품 보면 참을 수 없어.
<laughs> 참을 수가 없대. 참을 수가 없대.
어떻게 들고 가냐?
<laughs> 저희는 지금 로프트에서 컵을 사가지고 지금 6층으로 면세를 받으러 갑니다. 면세되는 건 좋은 것 같아요. 면세줄도 엄청 길어요. 정시아다, 정시아. 정시아들. 정시아들이다, 정시아들. 누워있는 시아. 오, 맛있는 냄새. 일단 줄을 빠르게 서겠습니다. 오, 눈이 매워. 여기.
어?
여보랑 먹은 적은 없지? 여기 오야코동이 미쳤어. 진짜 찐맛있어.
여기.
아, 저 피망 진짜 맛있어요.
빠삐, 지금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지금? 자꾸 이렇게 많이 시켰지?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눈이 돌아가. <laughs> 막 예상보다 더 시켰어. <laughs> 짜란.
빠바빠. 오, 우와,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죠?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계란을 진짜 익힘의 정도가 <laughs> 누누이 얘기하지만 너무 맛있어요.
아,
양파가 가득 들어가지고.
미쳤나봐.
닭껍질인가?
내가 먹어봐야지.
맛있지?
잘 구웠다.
그지?
너무 맛있다.
그래서 내가 여보 데리고 온 거야. 너무 맛있어서. 여보랑 먹고 싶어가지고. 이게 제일 맛있어.
야, 피망.
이게 내 원픽이야.
두 개로 꽂아져 있는데? 와. 이게
아, 닭 엉덩이살.
닭 엉덩이 살이야.
이게 제일 맛있을걸?
그냥 간장 소스 자체가 맛있네.
어, 맞아, 맞아.
닭 오마카세 먹는 것 같아.
응. 여보, 몸에서 분해나요.
아, 그래도 생각보다 연기 많이 없었어.
배부르다. 어, 지하가 훨씬 낫다.
지하가 훨씬 쾌적하다.
어. 그리고,
오히려 여기 계산하다가 냄새 더 밴 거야.
어.
자전거 있어, 여기도.
어, 그러네? 힘들겠다. 택시를 잡아야겠어. 자, 이제 택시를 타고 돌아갑니다.
짜잔. 빠삐, 충격적이지만 내일 가.
Oh my God! 해달리 없어. 여보, 뭐라고?
Thank you, 마일로. 아, 마일로가 갖다 주는데? 이렇게 갖다 줬어.
어, 마일로 수트 입고 갖다 줬다.
수트 입고 갖다 줘.
<laughs> 그냥 물 꺼내는 거 아니에요?
어우씨.
<laughs>
아니, 내 키를 고려하지 않으면 엄청 깊어.
마일로!
마일로 생각보다 깊잖아.
상냥한 줄 알았더니 마일로. 마일로.
가봐, 이제.
바이바이.
바이바이.
왜 안 가? <laughs> 감시하나?
오, 간다, 마일로.
어. 바이바이.
잘 가. 아유, 팁 안 줘서 좋네.
여보,
가자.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가요.
마무리는 확실하게 해야지.
좋았어?
출발하도록 하자.
어제 종끼르끈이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마사지를 받아서 아주 편했다고 합니다.
아유,
가봅시다.
저녁 때 마사지 받고 집에 들어가서 샤워하고 자니까 엄청 잠 잘 오더만.
<laughs> 잘하면 좋겠다.
그럼 이제 앞으로 저기 마사지가 필요한 나이니까 저기 매일 받자. 여기 저 여행 오면.
어제랑 똑같은 거 받아요.
뭐잖아?
어제랑 똑같이 아로마랑 태국 마사지.
그래. 어.
여보 어때?
응? 하루를 항상 이렇게 마무리하는구만. 아주 호강을 한다. 오늘의 브이로그 끝!